자, 이번 문제는 사실은 중학교 교과서에서는 또는 문제집에서는 남학생, 여학생 수 구하는 문제하고 유사해요. 자, 그런데 요게 그 엔씨에스라고 여러분들 그 누나, 형, 오빠들이 보는 그 공기업 문제가 있어요. 그 대비 문제에는 쌀과 보리쌀로 바꿔서 나왔어요. 유형은 거의 똑같기 때문에 이 문제로 한번 풀이를 해보겠습니다. 쌀과 보리를 합해서 합한 무게가 육백 그램, 합이 육백 그램. 그런데 쌀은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 늘렸어요. 그 다음 보리쌀을 십 퍼센트 줄였어요. 그랬더니 전체 무게가 칠 퍼센트 늘어났다. 처음에 있었던 쌀의 무게는? 하고 물어봤죠. 자, 그럼 요 상황 한번 볼까? 처음에 이렇게 그릇에 쌀이 엑스 그램이 있었다. 이걸 물어봤잖아요. 그쵸? 물어본 걸 X로 놓는 거야. 그 다음에 보리가 와이 그램이 있었어요. 그런데 얘네를 처음에 합쳤을 때 몇 그램이었냐면 육백 그램이었어요. 그런데 어떻게 했냐면 얘는 십오 퍼센트를 늘렸어요. 플러스 한 거고 얘는 십 퍼센트를 줄였어요. 그렇게, 그렇게 했더니 전체 무게가 칠 퍼센트가 늘어났대요. 이 상황을 이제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. 그러면 쌀 엑스 그램에서 십오 퍼센트 늘렸다는 것은 원래 X가 있었는데 영 점 일오 엑스만큼 더해졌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보리가 와이 그램이 있었는데 영 점 일만큼 줄었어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영 점 일 와이를 했어요. 그랬더니 전체 무게가 어떻게 돼요? 원래 육백 그램이 있었는데 육백 곱하기 영 점 영칠만큼 늘었으니까 더해준 거죠. 자, 그런데 이제 얘를 갖고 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첫 번째 식은, 자, 얘가 지금 미지수가 두 개니까 식이 두 개는 나와야 되겠죠. 그러면 첫 번째 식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여기 살짝 지우겠어요. 음. 자, 이 상황을 써주면 X 플러스 Y는 원래는 육백 그램이었어요. 자, 그런데 선생님은 이걸 이렇게 장황하게 길게 늘어서 쓰는 것이 별로 좋지 않아요. 숫자가 커지는 거 별로 좋지 않아. 그러니까 우리는 뭐만 신경 쓰면 되냐면 늘고 줄은 요것이 변화된 거겠죠. 얼만큼을 변화시켰냐면 칠 퍼센트를 늘려서 여기 얘네들 늘고 줄은 게 요거에 해당되죠. 그러니까 요거만 써주면 돼. 그러니까 영 점 일오엑스 마이너스 영 점 일 와이 한 것이 늘어난 영 점 영칠이 되겠죠. 그래서 식을 간단하게 풀 수 있어요. 자, 그럼 한 번만 정리를 해보면, 얘를 식을 한번 정리해보면 x 플러스 y는 육백이 있을 거고, 요거는 거추장스럽죠. 그러니까 여기에 다 백을 곱해서 십오 엑스 플러스, 아니, 마이너스 십 와이는 백을 곱하니까 여기 동그라미 자릿수 두 개여서 사천이백 이렇게 나오죠. 자, 근데 내가 궁금한 건 뭐냐면 여기서 쓸데없이 보리쌀의 무게 구할 필요 없죠. 쌀의 무게를 물어봤으니까 즉 x를 남겨야겠다. 그러려면 y를 없애줘야겠다. 이 생각으로 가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y를 없애려면 여기에다가 곱하기 십을 해주시면 여기가 십 와이가 되겠죠. 여기 다 곱하기 십 하니까 식을 한 번만 정리해 주시면 음, 십 엑스 플러스 십 와이는 육천 이렇게 올 거예요. 그 다음 밑에 식 십오 엑스 마이너스 십 와이는 사천이백. 그럼 자연스럽게 십 와이 마이너스 십 와이니까 더해서 없애주죠. 이십오 엑스는 음, 만 이백이 되겠네요. 그쵸? 그래서 얘를 양변을 우리가 궁금한 건 x니까 이십오로 다 똑같이 이십오분의 일 해주면 되죠? 해주면 이백팔, 아, 아니다. 사백팔이 나와요. 사백팔 하고 나올 수 있습니다. 사백팔. 그래서 쌀의 무게 몇 그램이다? 사백팔 그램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. 자, 남학생 수, 여학생 수는 뭐 작년에 학생 수가 몇, 몇 명이었는데 여학생이 늘고 뭐 남학생이 줄어서 몇 명이 됐다. 이런 문제하고 얘가 똑같은 형태라는 것을 기억하고 풀어주면 됩니다. 수고하셨어요.